네, 안녕하세요. 호니TV입니다. 어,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네. 오늘은 좀 이럴 때, 이제 장이 좀 4일 정도 쉬지 않습니까? 이럴 때 이제 제가 끊임없이 말씀드렸어요. 이럴 때 주식 하시는 분들은 개인 보충을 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좀 이렇게 공부를 좀 차트적인 공부도 좀 하시고, 제 뭐 공부 영상이 아니더라도 좀 뭐 이렇게 재무제표도 좀 보고, 못다한 기업을 좀 들여다보는 뭐 그런 시간을 가지셔야 돼요. 사실은. 그냥 쉬실 때 쉬시면 안 돼요. 뭔가 따라가야 되는데 영상을 좀 보시기라도 하시든지. 예, 그래서 사실 제가 이제 반도체 관련주를 찾아보고 있습니다. 찾아보겠습니다 하고 말씀 많이 드렸어요. 근데 이미 반도체가 이제 사이클이 움직이다 보니까 쉽진 않죠. 쉽진 않아요. 쉽진 않고 좋은 매수 타점을 보다 보니까 쉽지 않고, 사실 이게 또 장중에 아쉬웠던 게 있는 게, 장중에 저는 괜찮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방송을 실시간으로 하지 못하니까 1, 2% 중요하게 생각하는 1, 2% 지키지 못하는 매수 타점이 나와버린 게 아쉬웠어요. 사실은 삼성전자는 지금 제가 이미 접근 불가라고 말씀드렸고, 가지고 있는 사람들의 영역입니다 라고 말씀드렸죠. 왜냐면 지금 들어가기는 억울하니까. 그리고 그래서 그런 의미에서 저는 이제 대형주 코스피 위주로 이제 많이 얘기를 해드리고 보다 보니까, 그런 의미에서는 SK하이닉스가 충분히 뭐 조정을 거치고 있고 괜찮다. 부담스럽지 않다. 부담스럽지 않은 금액대에 횡보를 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매력적인 금액은 아니에요. 정말 매력적이고 정말 대박 매수 타점이다 이건 아닌데, 뒤처지지 않게끔 그냥 괜찮은, 그냥 나쁘지 않은 매수 기회 정도로 생각해서, 사실 요때 어제 밑꼬리를 줄 때죠. 21선 밑꼬리 줄 때도 있고, 오늘도 이게 최근장 이 마지막 날이라도 살짝 음봉을 주면서 지켜줬단 말이죠. 그때 사실 저는 이때 조금 담기도 했습니다, 사실은. 예, 그래서 빠져서 이건 베팅이다 하고 좋은 매수 기회가 아니라, 삼성전자를 못 따라갔다면 하이닉스도 그냥 괜찮다, 지금 위치에서 나쁘지 않다라는 관점에서 공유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하이닉스 정도는 이제 우량하니까, 우량한 대표 기업이니까 담아볼 수 있겠다라고 말씀드렸고, 삼성전기는 제가 브리핑을 제대로 안 해드렸고, 저도 예전에 갖고 있었다 수익을 낸 적이 있는데, 삼성전기도 똑같은 개념이에요. 삼성전기도 차라리 괜찮습니다라고 해서 이제 좀 상승이 나오긴 했는데, 하이닉스나 삼성전자나 삼성전기나 움직임이 더딘 건 똑같습니다. 사실은 평상시에 삼성전기도 이번에 굉장히 많은 상승을 했지만 더디다. 똑같이 이제 삼성전자나 하이닉스만큼 이렇게 막 빠르게 움직이진 않아요. 사실 빠르게 움직이려면 부품 소재주가 많이 움직이긴 하겠죠. 움직이긴 하겠으나 사실 이제 그만큼 리스크도 감수해야 되고 좀 그렇다라는 게 있어서 좀 조심스러운 부분이 있는 것이고, 그래서 사실 여기 제가 오늘 그냥 이제 요즘에 최근에 보면서 이제 저는 이제 공부를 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이제 내년을 준비하면서 좀 훑어본 종목들이에요. 좀 그나마 좀 괜찮은 매수 타점이지 않나 라고 싶어서 본 종목들이에요. 여기서는 제가 코스피 우량에 가서 좀 크게 있는 좀 안전한 그런 것도 뭐 한온시스템 이런 것들은 우량한 기업이고 뭐 그렇지만 뭐 이게 이런 엠게임 같은 굉장히 소형주들도 있기 때문에 걸러서 보셔야 되고, 저 바이오는 잘 다루지 않지만 바이오를 본다면 티앤알바이오팹과 인콘 뭐 이런 거, 예를 들어 요런 게 이제 이 티앤알바이오팹과 인콘 요 놈들이 그겁니다. 존슨앤존슨 백신 관련주예요. 지금 나와 있는 거 한 요 두 개가 이제 대표적인 것 같은데, 사실은 그런 관점에서요. 이제 모더나도 있고 뭐 화이자도 있고 하는데, 그런 관점에서 봤을 때 조금 이제 바이오를 좀 더 이제 크게 막 등락폭이 심하지 않게 좀 담아가면서 좀 지켜볼 수 있지 않는 종목일까 싶어서 이제 담아 본 거예요. 솔직히 막 제가 바이오를 막 추천드리진 않는데 그런 겁니다. 이제 충분히 어느 정도 상승이 나왔다가 조정 눌림이 나오는 매수 기간, 눌림 기간, 그래서 이 종목에 대한 단기 바닥 기간 정도로 보여서 공유 드리는 거예요. 사실 이 종목을 소량으로 담아서 존슨앤존슨 관련 백신 이슈가 나올 때 가져가 보고 싶으시다면 좀 늦은 감이 있지만 요때 뭐 근저리에서 매수를 조심스럽게 해보시면 또 어느 정도 수익을 보실 수 있지 않을까 해서 이제 가져와 본 거고, 인콘이랑 마찬가지예요. 사실 좀 어떻게 보면 좀 애매한 재료고 그러긴 한데, 일단 얘네가 존슨앤존슨 관련 그 백신주로 움직이고 있다 이고, 그리고 제가 친환경은 담은 적이 없는데 보고 있어요 라고 말씀드렸어요. 친환경은 사실 이제 선호하진 않아요. 아직 막 되게 좋아하진 않고, 친환경을 넣는다면 그냥 차라리 한화솔루션이나 이런 것들을 매수 타점을 본다고 말씀드린 적은 있습니다. 근데 그나마 친환경이라고 하면 좋은 매수 기회가 보였던 게 유니슨 정도예요. 유니슨 아실 거예요. 다 풍력이라고 아실 거고, 사실 그 친환경의 대장은 좀 따로 있죠. 따로 있는데 뭐 CS 윈드 이런 게 이제 차라리 우량한 기업이고 좋은데 너무 이제 막 고공행진을 하니까 그런 게 있고, 그나마 이제 알고 있는 우리가 맨날 이렇게 하는 것 중에는 유니슨이 큰 상승 이후에 충분히 눌림과 조정을 주고 괜찮은 추세 경국을 보여주면서 바닥권을 보여주고 있는 그림이다예요. 그러니까 이런 거를 사시지 않더라도 제가 말씀드린 종목을 앞으로 보실 때 투자 관점에서 보시라는 얘기예요. 투자 관점. 떨어질 수도 있어요. 제가 뭐 장담을 하고 이거는 올라갈 겁니다, 요건 거짓말이고요.
충분히 조정을 하고 여러 가지 보조지표, 저는 보조지표를 보니까 그런 보조지표도 공부하시면 좋고, 보조지표를 봤을 때 그리고 다음에 수급이나 뭐 흐름을 봤을 때 괜찮은 매수 시기인 것 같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쯤에서 한번 좀 쳐다보시면 앞으로 이 추세를 변화를 지켜보시자는 거죠. 관심 있으면 담으면서 좀 대응해 보실 수도 있는 거고. 그래서 괜찮은 종목 매수 타점에 그 종목들을 가지고 온 거예요. 그래서 참고하셨으면 좋겠다. 롯데정밀화학이나 솔루스첨단소재 이런 거는 이제 말 그대로 이제 내년에도 뭐 사이클이 좋아서 뭐 그 기본적으로 시장이 좋죠. 지금 좋고 당분간은 좋을 건데 이런 화학주들도 잘 갈 거란 얘기예요. 화학주들도 지금 충분히 눌림이 있고 바닥권에서 이제 다지고 있고 좋은 흐름이 나온다예요. 그래서 사실 관심 있으신 부분은 좀 지켜보셨으면 좋겠고, 그 다음에 자동차 쪽에서는 제가 또 봤던 게 한온시스템 이라고 있어요. 사실 잘 몰랐어요. 한온시스템이라는 종목을 잘 몰랐는데 꽤나 진짜 이런 종목이 있었나 싶을 정도로, 저도 종목을 다 아는 건 아니니까, 근데 이렇게 우량한 주식을 내가 몰랐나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조금 머쓱해진 종목입니다. 시가총액이 8조가 넘더라고요. 8조. 그래서 큰 상승이 또 나왔고 3월 이후에 큰 상승이 나왔는데, 이 친구도 제가 말씀드렸던 관점이에요. 그냥 옆으로 횡보를 하면서 힘을 모으고 있고 매집봉도 좀 보여주고, 수급도 나쁘지 않고 옆으로 횡보하면서 자동차 관련주입니다. 자동차. 예. 그래서 상승을 준 뒤로 좀 이렇게 옆에 이 박스권 15만원에서 한 뭐 16만 17만원 정도의 박스권을 유지하고 있죠. 유지하고 있으면서 빠지지도 않으면서 유지하고 있다. 사실 이렇게 단순하게 보셨을 때도 이런 거예요. 뭐 맞게 잡아서 15만원에서 16, 17만, 15만, 15,000원에서 17,000원 박스를 유지한다고 하면 요때 15,000원대가 오면 매수하기 좋은 타임이고, 요때 오면 팔 수도 있지만 요때 모아갈 수 있다. 15,000원대에서 모아갈 수 있다라고 단순히 보실 수도 있는 거예요. 주봉을 봐도 그렇고, 주봉 봐도 그렇고, 월봉 봐도 그렇고. 그러니까 이제 모아가는 관점에서 괜찮다. 그리고 요런 때도 보시면 요런 게 사실 이제 거래량과 살짝 그 동반되면서 매집이거든요. 근데 요럴 때도 기관이나 수급도 보면 나쁘지 않게 가고 있다. 나쁘지 않게 흐름을 유지하면서 옆으로 횡보를 하고 있다. 뭐 이쁜 조정을 하고 있다 정도예요. 그래서 만약에 저는 이제 사실 기아차를 더 추천드리는 바예요. 기아차 추천인데 솔직히 기아차에 좀 분산해서 장수를 나눠 가신다면 이런 기업도 있다라는 관점이고, 제가 말씀드린 대로 한온시스템도 한번 흐름을 보시죠 라는 얘기예요. 사실은 현대위아를 봤는데 날아가 버리더라고요. 현대위아도 괜찮다라고 생각했는데 이렇게 금방 빨리 올라갈 줄 몰랐어요. 예, 아무도 모르죠.
그래서 그런 면이 있고, 2차전지는 2차전지 정리해드리고 싶어요. 사실 천보를 계속 말씀드렸는데 매수 타점이 안 와서 계속 안 와요, 안 와요, 안 와요 말씀드리고 빠졌으면 좋겠는데 빠졌으면 좋겠는데 안 왔어요. 근데 오히려 반대입니다. 조정을 괜찮게 하고 모아줬던 게 오히려 LG화학이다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오히려 LG화학이 낫겠다 지금으로. LG화학은 뭐 모르는 사람은 없고, 근데 LG 천보보다는 LG화학이 더 지금은 낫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LG화학도 한번 같이 보시자는 거예요. LG화학이 정말 이쁘게 조정을 하고 있어요. 이쁘게, 아주 이쁘게 조정을 하고 있고, 사실 매수 타점으로 봤던 그 맥점은 사실은 요때예요. 요때 77만원 정도인데 주진 않죠. 주진 않아요. 이렇게 옆으로 횡보해서 오고 있는데 사실 요럴 때 밑꼬리 달아줄 때 있죠? 77만 8천원. 요럴 때 담는 거예요. 요럴 때. 제가 77만원, 78만원 얘기 드린 게 요런 매수 기회가 오면 무조건 담아라. 예, 무조건 담아라요. 무조건 담아라. 예, 담아라. 그리고 담고 풀베팅은 아니고 좀 담아라고, 만약에 60일선 깨지거나 20일선 깨지거나 빠지면 이건 좀 더 들어간다지만 일단은 이게 모아간다는 전략이라면 77만원부터 77만원 정도가 가장 매력적이고, 모아보자예요. 저도 모을 겁니다. 저도 LG화학으로 일단 모아서 한 비중 좀 만들어 보려고요. LG화학으로 일단 전환을 좀 하겠습니다. 천보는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매수 타점이 안 오면 과감히 버립니다. 아무리 좋은 종목이어도 내가 떠 있는 거, 예를 들어 내가 사고 싶은 금액이 아니면 던져야죠. 그럼 계속 쳐다봐가지고 뭐 수익도 못 냈고 뭐 8% 벌써 바닥 대비 8%, 제가 봤던 금액에 대해서 8% 이상이에요. 8% 이상인데 이때 못 사가지고 그런 건데 못 사서 계속 기다렸는데도 안 주면 이미 가져갈 가치가 없어졌다는 거예요. 예. 안 봐요. 그러니까 다른 종목으로 가자는 거예요. LG화학. 차라리 천보보다도 SKC가 더 낫고, SKC가 더 낫고. 그래서 지금은 천보 추세를 봤을 때는 에이, 매력적인 금액을 줘야 매력적인 종목이 되는 거예요. 근데 안 주니까. 그리고 일단은 미래에셋대우라든지 보험계열은 저희는 삼성화재를 주력으로 보지만 롯데손해보험도 이제 추세 변곡이 되는 것 같은 그림을 보여주고 있고, 롯데관광개발은 여행 관련 좀 코로나가 정식돼야 되지만 매수 타점으로는 또 검토해볼 만하고 또 그런 거예요. 그래서 다 제가 뭐 수급이나 이제 차트적인 걸 다 봐온 거니까 관심 있는 부분의 섹터가 있으시면 담으시고 관찰해 보실 수도 있고 공부 차원에서, 또 아니면 소량으로 접근해 보실 수도 있다 예요. 그래서 여러 가지 종목을 좀 갖고 와 봤어요. 바꿔 봤어요. 그래서 한번 참고해 주시면 좋겠다 예요. 그래서 미래에셋대우가 그 네이버랑 제휴해서 뭐 하는 그 재료가 하나 있죠. 그런 걸로 이제 하는 건데 사실 그렇게 매력적이진 않지만 매수 기회로서는 괜찮은 매수 기회가 나오지 않았나 생각이 들어서 공유드리고, 엠게임은 너무 소형주라 좀 부담스럽다라는 것도 있고, 그런 거. 그래서 일단 종목을 하나하나 제가 이제 주력 종목 사고 있는 종목은 아니니까 한번 참고해 보십사. 예를 들어 관심 종목 하나에 테마를 달아서 호니TV에 관심 종목 해가지고 넣어주셔서 흐름을 봐주셔도 좋을 것 같고, 그런 관점이에요. 그래서 일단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 싶었던 건 LG화학을 좀 담아보는 건 어떻습니까? 라는 관점이고, 반도체 중에서는 SK하이닉스가 좀 부담스럽지 않은 것 같습니다가 이제 저의 그 오늘 그 이야기의 맥점입니다. 사실은. 그리고 계속 이제 지켜보고 여러분이 좀 여유 있고 쉬실 때 그걸 못하니까 제가 있는 거니까 제가 최대한 더 봐가지고 아직 시간도 있고, 그러니까 계속 봐가지고 좋은 정보를 계속 공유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끊임없이 이렇게 공부를 해요. 뭐 보면서 더 좋은 종목을 공유드리고 좋은 매수 타점과 매수 기회를 보려고 끊임없이 노력을 합니다. 노력을 합니다. 그래서 그런 면에선 좀 필요한 부분은 때로는 보시고 해주셨으면 좋겠다 입니다. 아무튼 뭐 오늘 방송은 좀 짧지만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계속 호니TV는 이어갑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셔야 채널 유지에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